12월 10일 목요일 새벽 본문 말씀은 역대하 30장 1절에서 12절의 말씀입니다. 히스기야가 온 이스라엘과 유다에 사람을 보내고 또 에브라임과 므낫세에 편지를 보내어 예루살렘 여호와의 전에 와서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를 위하여 유월절을 지키라 하니라. 왕이 방백들과 예루살렘 온 회중과 더불어 의논하고 둘째 달에 유월절을 지키려 하였으니 이는 성결하게 한 제사장들이 부족하고 백성도 예루살렘에 모이지 못하였으므로 그 정한 때에 지킬 수 없었음이라. 왕과 온 회중이 이 일을 좋게 여기고 드디어 왕이 명령을 내려 브엘세바에서부터 단까지 온 이스라엘에 공포하여 일제히 예루살렘으로 와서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의 유월절을 지키라 하니 이는 기록한 규례대로 오랫동안 지키지 못하였음이더라. 보발꾼들이 왕과 방백들의 편지를 받아가지고 왕의 명령을 따라 온 이스라엘과 유다에 두루 다니며 전하니 일러스되 이스라엘 자손들아, 너희는 아브라함과 이삭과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로 돌아오라. 그리하면 그가 너희 남은 자 곧 앗수르 왕의 손에서 벗어난 자에게로 돌아오시리라. 너희 조상들과 너희 형제같이 하지 말라. 그들은 그의 조상들의 하나님 여호와께 범죄하였으므로 여호와께서 멸망하도록 버려두신 것을 너희가 똑똑히 보는 바니라. 그런즉 너희 조상들같이 목을 곧게 하지 말고 여호와께 돌아와 영원히 거룩하게 하신 전에 들어가서 너희 하나님 여호와를 섬겨 그의 진노가 너희에게서 떠나게 하라. 너희가 만일 여호와께 돌아오면 너희 형제들과 너희 자녀가 사로잡은 자들에게서 자비를 입어 다시 이 땅으로 돌아오리라. 너희 하나님 여호와는 은혜로우시고 자비하신지라. 너희가 그에게로 돌아오면 그의 얼굴을 너희에게서 돌이키지 아니하시리라 하였더라. 보발꾼이 에브라임과 므낫세 지방 갓 성읍으로 두루 다녀서 스불론까지 이르렀으나 사람들이 그들을 조롱하며 비웃었더라. 그러나 아셀과 므낫세와 스불론 중에서 몇 사람이 스스로 겸손한 마음으로 예루살렘에 이르렀고 하나님의 손이 또한 유다 사람을 감동시키사 그들에게 왕과 방백들이 여호와의 말씀대로 전한 명령을 한 마음으로 준행하게 하셨더라. 아멘.
안녕하십니까? 열린벧엘교회 형제자매 여러분, 2020년 또 12월 10일 오늘은 목요일입니다. 오늘도 주님과 동행하는, 주 예수와 동행하니 그 어디나 하늘나라 찬송가 가사처럼 우리 주님과 동행하시고 또한 하나님의 나라의 또 풍성함을 누리는 귀한 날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함께 나눌 말씀의 제목은 예배는 행사가 아닙니다 입니다.
오늘 본문에서 이 히스기야 왕은 유월절을 지키려고 합니다. 이스라엘 역대 왕 중에 유월절을 지킨 왕은 오직 2명밖에 없습니다. 북이스라엘과 남유다를 통틀어 역대 왕들이 약 40명 정도 되는데 그 많은 왕들 중에서 유월절을 지킨 왕은 오늘 본문에 나오는 히스기야 왕과 그 이후에 나중에 요시야 왕이 이제 유월절을 지킵니다. 이스라엘에는 3대 절기가 있어요. 유월절, 맥추절, 그리고 수장절. 이 3대 절기 중에 가장 큰 절기는 정초, 연초에 지키는 바로 유월절입니다. 오늘 히스기야 왕은 어떻게 이 유월절을 지키고 있는지 좀 보려고 하는데요. 첫 번째, 우리 눈에 띄는 것은 이 정확한 날짜에 이 유월절을 지키고 있지 않습니다. 자, 2절 말씀인데요. 우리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왕이 방백들과 예루살렘 온 회중과 더불어 의논하고 둘째 달에 유월절을 지키려 하였으니. 예, 둘째 달입니다. 원래는 유월절은 1월 첫째 달에 지켜져야 되는데 히스기야 왕은 백성들과 의논하고 난 다음에 방백들과 예루살렘 온 회중과 의논하고 난 다음에 둘째 달에 우리 지키자. 2월 달에 지키자. 왜 그렇게 했을까? 그 다음 3절입니다. 우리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이는 성결하게 한 제사장들이 부족하고 백성도 예루살렘에 모이지 못하였으므로 그 정한 때에 지킬 수 없었음이라. 한두 사람이 모이더라도 정한 날, 첫째 달 1월에 드려야 된다. 만일에 그렇게 밀어붙였다면 유월절은 과연 어땠을까요? 하나님은 영과 진리로 예배하는 자를 찾으시는데 진리가 무엇인가? 진리는 곧 정초의 유월절을 지키는 거다. 하나님이 최초에 이 유월절을 지키라고 했을 때 무조건 1월에 하라고 했으니까 한두 사람밖에 못 모이더라도 법대로 해야 한다. 진리대로 해야 한다. 그렇게 해서 밀어붙였다면 어땠었을까? 여러분, 진리가 중요하지 않다라는 거 아닙니다. 법이 중요하지 않다라는 것도 아닙니다. 어제 말씀에서 나눴지만 히스기야 왕은 어떤 예배자냐면 하나님이 명령하신 대로, 하나님이 말씀하신 대로 곧 진리를 따라 예배하는, 진리를 따라 예배할 줄 아는 그런 예배자였습니다.
저는 히스기야 왕도 가급적이면 유월절을 지킬 때 모세의 율법에 기록된 대로 정초에 연초에 지키려고 가급적이면 그렇게 하려고 애를 썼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히스기야 왕에게 더 중요한 우선순위가 있었는데요. 그것은 뭐냐면 방금 우리가 읽은 말씀대로 백성들이 가급적이면 많은 이 백성들이 다 예루살렘에 모여서 유월절을 지켰으면 좋겠다. 제 아버지 생신이 곧 다가옵니다. 제 아버지 생신날이 수요일이에요. 평일입니다. 아시는 대로 저나 형님은 목회를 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평일날 형제들이 다 모이기가 쉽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아버지 생일은 평일이지만 저희가 아버지 생신을 축하해드리기 위하여 언제 모이기로 했냐면 주일날 모이기로 했습니다. 그러면 제 아버지께서 섭섭해 하실까요? 단 한두 명이 모이더라도 아버지 생신은 수요일이니 무조건 수요일에만 모여야 합니까? 그래서 정말 한두 명만 수요일날 모여서 아버지의 생신을 축하해드리면 아버지는 진리를 따라 축하했으므로 기뻐하실까요? 제 아버지께서 더 좋아하시는 것은 당신의 생일 날짜를 지키는 것보다 기왕이면 저희 네 형제, 저희 사 형제가 다 같이 모여서 아버지의 생신을 축하해드리는 것이 훨씬 더 좋지 않겠습니까? 진리는 물론 중요합니다. 진리를 추구하고 원칙을 추구한다. 누가 나무라겠습니까? 그런데 법과 원칙만이 하나님 아버지께서 원하시는 유일한 것은 아니라는 거예요. 법과 원칙보다 중요한 게 있는데 바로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을 헤아려 드리는 것입니다. 히스기야는 정초라고 하는 이 날짜, 하나님은 분명히 이 유월절을 지킬 때 이 날짜에 집착하시는 하나님은 아닐 거다. 지금 얼마 만에 드리는 유월절이죠? 이스라엘이 남왕국과 북이스라엘로 갈라지고 나서 처음 드리는 유월절입니다. 거의 다윗 이후에 200년이 지나서 드리는 첫 유월절입니다. 그런 유월절이니까 히스기야는 물론 1월에 드려야 되겠지만, 1월에 드리면 좋겠지만 더 많은 사람이 예루살렘에 모일 수 있도록 형편을 고려하여 한 달만 미루어서 우리가 유월절을 지키자라고 했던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 시간이 조금 벌어졌죠. 이제 둘째 달에 지키면 되니까. 그래서 시간이 벌어졌으니까 이 히스기야 왕은 기왕이면 유월절을 지킬 때 우리 남유다만, 유다만, 우리 베냐민 지파만 지키지 말고 저쪽 우리 북이스라엘 지파, 북이스라엘 형제들에게도 이 유월절에 참여할 수 있는 기회를 주자. 이게 히스기야 왕은 거기까지 생각이 갑니다. 자, 오늘 본문 5절 말씀입니다. 읽어보시죠. 드디어 왕이 명령을 내려 브엘세바에서부터 단까지 온 이스라엘에 공포하여 일제히 예루살렘으로 와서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의 유월절을 지키라 하니 이는 기록한 규례대로 오랫동안 지키지 못하였음이더라. 우리 성도님들이 잘 아는 말씀입니다. 마태복음 5장 23절 24절에 보시면 우리가 이 예배를 드리는 것 굉장히 중요한데 거기에 못지않게 중요한 또 하나가 있다는 거예요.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러므로 예물을 제단에 드리려다가 거기서 내 형제에게 원망 들을 만한 일이, 자, 예물을 제단에 드린다. 이건 예배 드리는 거예요. 예배를 드리는데 거기서 무슨 생각이 드냐면, 아, 내 형제에게 원망 들을 만한 일이, 아, 이것은 내가 형제에게 잘못했네, 뭔가 이런 생각이 안에 들어가는 거예요. 그러자 24절에 뭐라고 말씀합니까? 예물을 제단 앞에 두고 먼저 가서 형제와 화목하고 그 후에 와서 예물을 드려라. 우리가 예배를 드릴 때 하나님과 나와의 관계 중요하죠. 예배를 드릴 때 하나님과 나와의 관계 중요합니다. 그런데 하나님과 나와의 관계만큼 중요한 게 바로 북쪽 이스라엘과 남유다와의 관계죠. 나와 다른 형제와의 관계, 나와 배우자와의 관계, 성도와 성도와의 관계 중요하다는 겁니다. 히스기야는 유월절을 지킬 때 기왕이면 우리 북쪽에 있는 브엘세바에서 단까지 우리 모든 이스라엘 백성들이 다 참여하는 유월절을 좀 보내고 싶다. 여러분, 히스기야는 왜 이런 생각을, 왜 이런 발상을 했을까요? 거기에 어떤 정치적인 계산이 깔렸을까요? 내가 이번 기회에 내가 이 북이스라엘과 남유다를 통일한 내가 왕이 돼야지. 내가 이스라엘 역대의 왕 중에 내가 유명해져야지. 이런 게 좀 깔렸다면 하나님이 처음부터 이 일을 허락하지 않았을 거예요. 히스기야 왕이 왕위에 오를 때 그 히스기야가 왕이 되기 7년 전에 북이스라엘은 앗수르에 의하여 망합니다. 그러니까 지금 히스기야가 유다의 왕으로 있을 때 북이스라엘은 이미 망했어요. 앗수르에 의하여. 그래서 이 북이스라엘에 남아있는 순수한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얼마 되지 않습니다.
어떻게 하면 이 황폐한 이스라엘 땅을 다시 회복시킬 수 있을까? 군사적으로 해결할까? 정치적으로 해결할까? 외교적으로 해결할까? 경제적으로 해결할까? 그게 아니라는 거예요. 히스기야 왕은 황폐해져 버린 저 북이스라엘 땅이 다시 한번 하나님 나라의 봄이 오는 그런 땅이 되게 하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 바로 유월절, 여기에 열쇠가 있다고 봤던 거예요. 하나님 아버지와의 관계를 회복하는 것만이, 예배를 회복하는 것만이 저 황폐한 땅에 부흥이 다시 한번 도래할 수 있는 중요한 열쇠가 거기에 있다라고 본 거예요. 그래서 북이스라엘 형제들에게, 지금 남아있는 형제들에게 보발꾼을 보내서 우리 예배 같이 하자고, 우리 유월절 같이 지키자고, 그래서 하나님께 돌아가자고 그렇게 말했던 겁니다. 우리 9절 말씀입니다. 우리 9절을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너희가 만일 여호와께 돌아오면 너희 형제들과 너희 자녀가 사로잡은 자들에게서 자비를 입어 다시 이 땅으로 돌아오리라. 너희 하나님 여호와는 은혜로우시고 자비하신지라. 너희가 그에게로 돌아오면 그의 얼굴을 너희에게서 돌이키지 아니하시리라 하였더라. 아멘. 유월절이라고 하는 이 행사, 유월절이라고 하는 이 이벤트를 같이 하자라는 게 아닙니다. 히스기야는 이 유월절을 계기로 해서 북이스라엘이 어찌하든 다시금 야훼 신앙으로, 여호와 신앙으로 회복하고, 그래서 앗수르에 의하여 빼앗겼던 성읍과 들판과 땅과 기업들과 산업들을 다시 한번 되찾게 되기를 기대했던 것이죠. 자, 그렇다면 이러한 히스기야 왕의 이 순수한 마음을 좀 알아주고 이스라엘도 아, 그러자고, 우리도 같이 예배하자고 그렇게 참여하면 얼마나 좋았을까요? 그런데 오늘 본문이 약간 좀 아쉬움으로 끝납니다. 10절입니다. 10절 시작. 보발꾼이 에브라임과 므낫세 지방 각 성읍으로 두루 다녀서 스불론까지 이르렀으나 사람들이 그들을 조롱하며 비웃었더라. 이스라엘의 반응이 어땠다는 거예요? 우리 예배 드립시다. 우리 유월절 지킵시다. 근데 그들의 반응이 예가 아니라 냉랭했다는 거예요. 오히려 인상을 구겼다는 거예요. 침을 뱉었다는 이야기죠. 호의적이질 않았어요. 히스기야 왕이 그러한 보발꾼들의 보고를 받았을 때 얼마나 낙심했을까요? 날짜까지 미뤄가면서, 한 달씩이나 미뤄가면서 어찌하든지 이번 기회에 북이스라엘과 남유다가 하나가 되어서 하나님을 예배하는 이 복된 자리를 가지고 싶었던, 그런데 이제 북이스라엘이 그렇게 조롱을 하고 비웃었다는 이야기를 듣고 이제 말하자면 맥이 다 빠져버리는, 김이 다 새버리는, 힘이 그냥 처져버리는 그런데 놀랍게도 이제 둘째 달 약속했던 유월절이 시작했을 때 얼마나 모였는가, 우리 내일 볼 본문입니다만은 우리 13절 말씀 한번 좀 읽어보시죠. 시작. 둘째 달에 백성이 무교절을 지키려 하여 예루살렘에 많이 모이니 어느 정도나? 매우 큰 모임이라. 사랑하시는 여러분, 우리에게 예배가 중요하죠. 우리는 왜 그렇게 예배를 중요하게 여길까요? 예배는 우리에게 회복을 가져다 주기 때문입니다. 두 가지. 첫째는 관계 회복을 가져다 줘요. 끊어졌던 북이스라엘과 남유다와의 관계, 내 형제에게 원망 들을 것 같았던 이 관계, 야속했던 관계, 섭섭했던 관계의 회복을 가져다 주는 것. 바로 그 열쇠가 예배에 있는 거예요. 또한 예배는 우리에게 어떤 회복을 가져다 주냐면 바로 풍성한 삶으로의 회복을 가져다 줘요. 요한복음 10장 10절에 내가 온 것은 양으로 생명을 얻게 하고 그 다음 뭐예요? 더 풍성히 얻게 하려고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셨다. Abundant life, 풍성한 삶. 여러분, 이런 풍성한 삶이 어떻게 우리에게 주어질 수 있을까요? 바로 그 통로가 바로 예배라는 거예요. 여러분, 북이스라엘이 왜 망했죠? 자, 열왕기 기자들이 이 북이스라엘이 망한 이유를 이렇게 기술하고 있어요. 열왕기하 17장 7절 8절입니다. 읽어보시죠. 시작. 이 일은 이스라엘 자손이 자기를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내사 애굽의 왕 바로의 손에서 벗어나게 하신 그 하나님 여호와께 죄를 범하고 또 다른 신들을 경외하며 여호와께서 쫓아내신 이방 사람의 규례와 이스라엘 여러 왕이 세운 율례를 행하였습니다.
이스라엘 자손 앞에서
여러분, 북이스라엘이 왜 망했나? 돈이 없어서 망한 게 아니라는 거예요. 군사가 약해서 망한 게 아니라는 겁니다. 하나님과의 이 풍성한 관계. 나는 포도나무요 너희는 가지다. 너희가 나랑 있으면 너희가 풍성한 열매를 맺을 수 있게 된다. 그런데 그 하나님과의 관계가 단절돼 버렸어. 끊어버렸어. 그리고는 바알이라든지 아세라든지 이상한 다른 신들을 섬기기 시작하는 것이죠. 황폐한 이스라엘 땅을 회복할 수 있는 길은 다른 길은 없어요. 오직 하나님과의 관계를 회복하는 것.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이 되고 나는 그분의 백성이 되는 이 관계를 회복하는 것만이 이스라엘이 다시금 잃어버렸던 산업과 기업을 되찾을 수 있는 유일한 기회라는 거예요. 그 회복의 열쇠가 예배에 있기 때문에 히스기야는 북이스라엘 남아있는 형제들에게 우리 이제라도 정신 차리고 하나님께 돌아가 우리 유월절 지키고 예배 드리고 우리 같이 하나가 좀 되자고. 사랑하시는 여러분, 예배는 이벤트가 아닙니다. 예배는 종교 행사가 아닙니다. 만약에 예배가 행사라면 정해진 날짜에 해야죠. 하지만 히스기야에게 예배는 이벤트가 아니었습니다. 여러분, 부모님 생신이 이벤트입니까? 이제 곧 우리 예수님 생일입니다. 이벤트입니까? 그렇게 삭막한 마음으로 부모님의 생일을 맞이하시는 분은 아무도 없을 것입니다. 여러분, 예배의 열매는 회복입니다. 예배의 축복은 회복이에요. 관계가 회복되고 예배를 통해 땅이 회복되고 나라가 회복되고 예배를 통해 잃어버렸던 기업이 다시금 회복되는, 우리가 함께 예배할 때마다 먼저는 하나님과의 관계가 회복되고 그리고 내 이웃과의 관계가 회복되며 오늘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에게 주시고자 하시는 풍성한 삶이 또 회복되는 그런 은혜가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하나님을 예배하는 자를 찾으시는 주님 앞에 오늘도 우리가 반응하며 믿음으로 나아가기를 원합니다. 주님, 예배는 단순한 행사가 아니라 이벤트가 아니라 정말 살아계신 하나님께 나아가는 나의 믿음의 행위인데, 하나님, 우리가 이 예배를 잘 드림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과의 관계도 좋아지고 내 이웃과의 관계도 좋아지는 복을 누리게 하시고, 더 나아가 잃어버렸던 것들이 있다면 다시금 회복하고 되찾는 놀라운 은혜가 있도록 우리 하나님 예배 때마다 기름 부어주시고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나님의 사랑을 사모하는 자, 하나님의 평안을 바라보는 자, 너의 모든 것 창조하신 우리 주님이 너를 얼마나 사랑하시는지. 하나님께 찬양과 경배하는 자, 하나님의 선하심을 닮아가는 자, 너의 모든 것 창조하신 우리 주님이 너를 자녀 삼으셨네.
하나님 사랑의 눈으로 너를 어느 때나 바라보시고 하나님 인자한 귀로서 언제나 너에게 기울이시니 어두움에 밝은 빛을 비춰주시고 너의 작은 신음에도 응답하시니 너는 어느 곳에 있든지 주를 향하고 주만 바라볼지라. 하나님의 사랑을 사모하는 자, 하나님의 평안을 바라보는 자, 너의 모든 것 창조하신 우리 주님이 너를 얼마나 사랑하시는지. 하나님께 찬양과 경배하는 자, 하나님의 선하심을 닮아가는 자, 너의 모든 것 창조하신 우리 주님이 너를 자녀 삼으셨네. 하나님 사랑의 눈으로 너를 어느 때나 바라보시고 하나님 인자한 귀로서 언제나 너에게 기울이시니 어두움에 밝은 빛을 비춰주시고 너의 작은 신음에도 응답하시니 너는 어느 곳에 있든지 주를 향하고 주만 바라볼지라. 하나님 사랑의 눈으로 너를 어느 때나 바라보시고 하나님 인자한 귀로서 언제나 너에게 기울이시니 어두움에 밝은 빛을 비춰주시고 너의 작은 신음에도 응답하시니 너는 어느 곳에 있든지 주를 향하고 주만 바라볼지라. 주만 바라볼지라.